안녕하세요. Yes Korean TOPIK 김쌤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TOPIK 문법을 공부해 보는 시간인데요. 자, 오늘의 문법은 았었던입니다. 자, 았었던은요, 이렇게 앞에 형용사, 동사, 그리고 명사도 사용할 수 있고요. 항상 뒤에는 명사가 있어야 합니다. 이 문법을 보니까 여러분 많이 보이는 게 있죠? the가 있는데요. 지금까지 the를 많이 연습했습니다. the가 무슨 뜻이죠, 여러분? 네, 과거의 뜻이 있고, 그리고 과거를 생각하면서 이야기한다는 회상의 뜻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죠? 아, 이 았었던 문법에도 과거 회상의 뜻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그림을 통해서 조금 더 잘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커피는요, 아까 제가 마셨던 커피예요. 네, 이제는 다시 마시지 않을 거예요. 아까 마셨던 커피예요. 자, 다음 예문 보겠습니다. 제 친구예요. 제 친구가요, 옛날에는 어땠나요? 옛날에는 정말 뚱뚱했어요. 그쵸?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아주 날씬해졌어요. 뚱뚱했던 친구가, 그쵸? 과거에는 아주 뚱뚱했던 친구가 이제 뚱뚱하지 않아요. 지금은 날씬해졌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았었던은 무슨 뜻일까요? 네, 자, 모두 과거를 생각하면서 이야기하는 거고, 그리고 자, 제가 아까 마셨던 커피예요 라고 했죠? 선생님 이거 다시 마실 거예요? 아니요, 마시지 않을 거예요. 끝 났어요. 끝. 그쵸? 또 여기도 보세요. 뚱뚱했던 친구죠? 친구가 지금도 뚱뚱한가요? 아니죠. 옛날에 뚱뚱했어요. 지금 뚱뚱하지 않아요. 끝! 뚱뚱하지 않습니다. 뚱뚱했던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았었던의 첫 번째 뜻은요, 당연히 과거를 회상하는 거 기본이죠. 그 뜻은 당연히 있고요. 과거에 끝난 일, 아까 마셨던 커피 더 이상 마시지 않아요. 과거에 끝난 일, 즉 단절. 단절은 계속 이어지지 않고 끊어졌다라는 뜻입니다. 끊어졌다. 그래서 과거에 끝난 일, 단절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한번 볼게요. 아, 상진 씨가 갔던 병원이 어디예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네, 상진 씨가 갔던 병원 생각하는 거죠. 아, 상진 씨가 갔던 병원이 어디더라? 이렇게 생각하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요. 이 사람은 제가 옛날에 짝사랑했던 남자예요 라고 하면요. 짝사랑하다가 뭐예요? 네, 혼자 좋아하는 거죠. 같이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나 혼자 좋아하는 걸 짝사랑하다라고 하잖아요. 자, 과거를 생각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아, 제가 옛날에요, 짝사랑했던 남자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 단절의 뜻이 있으면 지금은 짝사랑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 또 포함될 수 있어요. 왜? 단절이잖아요. 단절. 끊어지다. 그때와 지금이 끊어지다. 그쵸? 자, 한국에서 같이 공부했던 사람이에요. 자, 과거를 회상하면서 이야기하는데 지금은 같이 공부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 또 포함되어 있어요. 끊어졌으니까. 그때는 같이 공부했지만 지금은 같이 공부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제가 다녔던 회사예요 라고 하면 지금은 다닐까요? 안 다닐까요? 네, 지금은 다니지 않는다. 끊어졌죠? 네, 그때는 다녔지만 지금은 다니지 않는다. 이런 뜻이 있는 겁니다. 자, 5번 볼게요. 10년 전에 초등학생이었던 영주가 결혼을 한다고 해요. 네, 10년 전을 생각해 보니까 초등학생이었어요. 그쵸? 이렇게 명사도 사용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쵸? 받침이 있으면 이었던이에요. 자, 6번 볼까요? 어렸을 때요, 똑똑했어요. 어렸을 때 똑똑했던 제 동생이 의사가 되었어요 라고 하면 어렸을 때 내 동생의 모습을 생각해 보니까 참 똑똑했어요. 그쵸? 그렇게 똑똑했던 내 동생이 의사가 되었어요. 그쵸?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만약에요, 어렸을 때는 똑똑했던 동생이 지금은 안 똑똑해요 라고 이야기하면 어렸을 땐 똑똑했지만 지금은 아니다. 똑똑한 것이 끊어졌다. 약간 그런 뜻도 그런 상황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여기서 몇 가지 이야기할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 잘 한번 들어보세요. 자, 았었던 뒤에도 다 명사다라는 거는 알고 있죠? 요거 한번 체크하고요. 자, 상진 씨가 갔던 병원이 어디예요? 라고 하면 여기에서는 과거의 회상이 될 수 있는데 여기에서처럼 짝사랑하다, 뭐 공부하다, 다니다 이렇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 자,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살다, 이것도 짝사랑 뭐 1시간 짝사랑하고 싫어지고 이러진 않겠죠? 짝사랑하다, 공부하다, 다니다, 살다 모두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 동사죠. 이런 경우에는 둘 다 괜찮습니다. 우리가 봤던 던과 았었던 모두 사용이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짝사랑하던 남자예요. 오케이. 공부하던 사람이에요. 오케이. 제가 다니던 회사예요. 오케이. 다 괜찮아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짝사랑하던 남자예요. 짝사랑했던 남자예요. 라고 했을 때는 조금의 뉘앙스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앗었던은 단절이라고 했죠. 지금과 끊어졌다. 그러니까 옛날엔 좋아했지만 지금은 좋아하지 않아. 이런 느낌이 좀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요. 또 하나 이야기하면 자, 여기에 똑똑하다는 형용사죠, 여러분. 형용사. 형용사일 때는요, 사실 똑똑하던, 똑똑했던, 네, 이 두 가지가 특별히 큰 차이가 없습니다. 형용사일 때는. 하지만 내가 좀 예전과 달라, 예전과 끊어졌어. 이런 표현을 쓰고 싶으면 앗었던을 선택해서 쓰면 된다. 네, 여기까지 괜찮지요? 자, 그러면 7번은 숙제고요. 7번은 숙제고 다음 시간에는 앗었던의 두 번째를 공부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던과 았었던 그리고 과거은 이 세 가지를 같이 비교해서 정리를 한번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Topik과 관련된 질문이 있으면 네, 꼭 공부와 관련된 내용이 아니더라도 댓글 달아주면 선생님이 언제든지 피드백 줄 테니까 자, 편하게 편하게 질문 남겨주세요. 자, 오늘도 문법을 공부하느라 고생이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